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도지코인입니다. 도지코인이 지금 엄청난 상승세 유지를 하고 있고 시장이 지금 약간 조정 나오고 있는데요. 도지코인도 이렇게 시장, 이 조정이 나온다고 했을 때 갑자기 단기적으로 이게 크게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이 비트코인이 지금 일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크게 올라와줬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견인력으로 이 알트코인들 조만간 더 크게 올라와줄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. 도지코인 상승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도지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이 홀딩 하셔야 한다고 보고 있는데, 도지코인이 단기간에 이 일 달러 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도지코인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 테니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참여만 하셔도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고요. 추첨을 통해서 일 등분에게 일억 개, 이 등분에게 천만 개, 삼 등분에게 백오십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나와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. 모든 분들에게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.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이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다면 나중에 호재 나왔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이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도 제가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도지코인이 거래대금 일 위를 유지하고 있고 추가적인 상승 나와주기 위해서 이 많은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만 다시 한번 터져준다면, 다 터져준다면 계속해서 상승해주는 그 모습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기사 보시면 지금 일론 머스크가 이 트럼프 정부 효율부 이 수장으로 발탁이 됐다고 하는, 하는 이런 내, 내용도 이 도지코인의 상승이 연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겠고, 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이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 일론 머스크를 채, 이 테슬라 최고 경영자를 십이 일에 이 발탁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런 트럼프는 이 정부 효율성 부서 이 도지를 이 공동으로 이끌 거라고 발표를 했고, 첫 번째 목표로 이 연방 지출 삭감을 목표로 하고 있고, 두 번째로 이 정부 운영을 간소화할 목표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 머스크 관련 소식에 도지코인이 지금 큰 상승 나와주고 있고, 이 암호화폐 통합 가능성 및 머스크 이 테슬라 도지코인 연계 재조명이 되면서 일론 머스크의 도지코인이 이십오 년에 일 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을까라는 기사 내용도 나오고 있는데요. 자료 보시면 도지코인은 지금 이전 패턴과 동일하게 급등 구간에 직면해 있는데, 지금껏 나왔던 패턴대로라면 일 차적으로 일 달러까지 도달할 수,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, 신고가 갱신해주면서 추가적으로 이 차 상승까지도 나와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코인 시장의 경우 예를 들어서 이 불장이 찾아왔을 때 이 비트코인이 두 배 오를 때 알트코인들은 다섯 배 오르고 이 밈코인 같은 경우에 열 배씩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기 전에 미리미리 담아 두셔야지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이슈도 지금 이 도지코인 홀더 분들에게 많은 기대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대응하셔야 하는데요. 제가 앞으로도 이 도지코인 관련해서 이슈나 호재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타이밍이나 이 대응 방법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해주시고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